천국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대구성명교회 2023년 1월 셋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9일부터 11일까지 3일 동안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라는 주제로 신년 부흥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성경 속의 성령 임재의 사건들을 통해 성령의 비상충만과 통상충만을 바르게 이해하고 자신과 가정, 교회 가운데 성령 충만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기를 함께 기도했습니다. 오늘 대구성명교회에 처음 나오신 교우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1층 새가족실에서 환영회가 있으니 담당 전도사님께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설 연휴 기간 예배 안내입니다. 22일 주일부터 24일 화요일까지 새벽 예배는 개인 묵상으로 대체됩니다. 22일 찬양 예배는 가정 예배로 드리며 이날 점심 식사는 제공되지 않습니다. 목장 모임이 오늘 오후 1시부터 2시까지 지정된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22일 목장 모임은 설 연휴 관계로 없습니다. 선교사역위원회 실행위원회가 29일 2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전도회 모임이 29일 주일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있습니다. 주일 찬양 예배 시간이 소그룹 활성화를 위해 오늘부터 오후 3시로 변경됩니다. 선교사역위원회에서는 미래자립교회 사역의 일환으로 오늘 오후 54단 진격교회를 방문합니다. 대구성명교회 마마클럽 기도회가 19일 목요일 오전 10시 베델성전에서 있습니다. 설 가정예배 순서지가 1층 로비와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으며 온라인 주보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가정마다 새해 첫날을 예배로 시작하는 은혜가 넘치시길 바랍니다. 갈릴리 기타 찬양대에서 3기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양구현 장로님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저금통으로 모아주신 기부금을 설맞이 이웃사랑 나눔으로 전합니다. 19일 목요일 여호수아 디모데 바울 청년부는 신당 종합사회복지관과 협력하여 지역 300여 가정에 명절 선물과 함께 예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영아를 둔 부모님들이 예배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한 달에 한 번 영아부 쉼주일을 정하여 지킵니다. 29일부터 시작되는 이번 사역을 위해 자녀 돌봄 봉사로 함께 섬겨주실 성도님은 박정선 전도사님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대구성명교회는 환경보호를 위해 지면주보 발행을 줄이고 온라인 주보로 대체합니다. 온라인 주보는 교회 홈페이지와 디모데 스마트 요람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며 QR코드를 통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310목장 김인숙 A 권사님의 모친 되시는 고 김명현 권사님께서 지난 1월 11일 소천하셨습니다. 401목장 오재분 은퇴 권사님의 남편 되시는 고 김동수 원로장로님께서 지난 1월 12일 소천하셨습니다. 바울 5목장 김형규 손수현 성도 가정에서 득남하셨습니다. 오늘 점심은 고 박대기 권사 유족께서 장례 위로 감사로 찬조하셨습니다. 1월 목회 일정과 교우 소식, 그 밖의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3년 1월 셋째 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